<laughs> 오랜만에 까르산이랑 만나서 지금 <laughs> 포카라에서 회포 풀고 있습니다. Hello 까르산.
Hello.
<laughs> 안녕하세요.
사영, 안녕하세요.
지프
One person, one person, two thousand five hundred.
페와호수 앞에서 지금 랑탕 트레킹 끝나고 two weeks
After five days we go to E B C together.
<gasps> 다시 뭉치기로 했어요.
아.
네, 저희 다시 이비씨에 갑니다. 여기가 라메차 공항이에요. 지금은 새벽 여섯 시 도착. 그리고 제 비행기는 일곱 시 십오 분에 있습니다. 나는 십사 킬로미터로 가는데 까르사는 사 점 오 킬로미터로 이비씨를 가네. 대단하다. 라 시장거리 같은데 어, 느낌 되게 좋고 되게 예쁘네. 날씨가 한몫하는 것 같아요. 셰르파 키친. 문이 엄청 귀엽게 생겨가지고 요렇게 들어가나 봐요. 지금 까르사는 감기 걸려가지고 상태가 조금 나빠요. Condition is not good. Cheer up. You have a medicine, right? 음, 오케이, 오케이. 여기 메뉴판, 메뉴판인데 가격이 솔직히 그렇게 싸진 않아요. 나는 루클라라고 해가지고 제일 가까우니까 좀 저렴할 줄 알았는데. 오! 와, 지금 뭘 태우나 봐요. 지금 이틀차 아침이고요. 아침 팍딩에서 신라면 야무지게 먹고 이제 남체바자르로 가려고 해요. 남체바자르 한 다섯, 여섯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오늘까지 코스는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 비가 한 열흘간 ebc 쪽에 잡혀 있어가지고 일단은 오늘 이틀차니까 가볼게요. 열심히. 화이팅! 남체바자르 가는 길에 체크포인트가 이렇게 딱 있어가지고 어제 permit 발급받아가지고 오늘은 검사 안 하겠자고 가방에 넣어놨거든요? 근데 바로 하루 만에 검사를 해버리네. 랑탕에서는 전체 일정 중에 딱 한 번 했거든요? 물어보니까 여기는 체크포인트 장소가 진짜 많대요. 아마 사람이 많으니까 그렇겠지?
말 진짜 특이하죠? 야크를 부리는 말인가 봐요. 어우, 너무 많은데? 이 가스통 조심해야 돼. 이 가스통. 한 여섯 시간 걸린다고 했는데 아직 한 1시간? 한 시간 반밖에 안 걸은 것 같아가지고 갈 길이 멀어요. 비가 오늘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마음의 준비를 하고 가야 돼요. 다리가 진짜 많네요. 어... 안녕. 까르산이 방금 제발 좀 가자는 눈빛을 보냈거든요. 그래서 <laughs> 가, 가야 돼요. 아, 오늘 수다 금지라고 했는데 이제 처음으로 오르막길이 나옵니다. 시작되는구만. This is again checkpoint? 지금 checkpoint 나온 지 두 시간 밖에 안 됐는데 또 checkpoint. Thank you. 곧 있으면 까르산도 배고플 거라서 점심을 먹어야 될 것 같고, 아, 지금 수다를 너무 많이 떨었어요. 너무 한 두 시간 반 정도 걸은 것 같고요. 이제 다리는 눈 뜨고도 걸을 수 있을 정도? 아, 적응이 다 됐음. Two finger like this.
응.
Korean heart.
응.
Korean small heart.
Small heart.
음, this is small heart. So, hey, one, two, three, take a picture.
응.
<laughs> Okay? Four heart. One, two, three, four.
<laughs> 한국 사랑. 한국 사랑. <laughs>
한국 사랑, 네팔 사랑. <laughs>
한국 사랑. <laughs>
아, 웃겨. 맨날 점심에 똑같은 거 먹어요. 뭐냐면 그냥 계란이랑 치즈랑 야채 섞은 볶음밥.
Okay. Happy enjoy.
Happy enjoy.
So salt?
Thank you.
Salt?
제 남체로 한 두 시간, 두세 시간 가야 되는데 남체로 바람이 지금 심상치 않아요. 응. 이렇게 비가 와가지고 우비로 갈아입었어요. 우비로. 갈아입고 이제 두 시간 가야 돼요. 남체까지 가야 돼가지고 남체까지 가겠습니다. 근데 지금 비가 아주 조금밖에 안 와요. 날씨가 아주 very good이에요. 날씨 좋아?
날씨 좋아.
날씨 좋아. 날씨가 좋아요. 이 정도 비는 뭐. 이렇게만 오늘 딱 남체까지 가면 완벽하다. 바람도 많이 부네. 완벽하다. 하늘도 흐리네. 완벽해요. 이렇게. 자, 비는 좀 그쳤는데 첫 번째 난관, 많은 계단과 개, 저, 저기 다리가 몇 개야? 저 한 여섯 번째, 일곱 번째 보는 오늘의 다리. 점점, 점점은 네팔말로 가자 이런 뜻이에요. 가자. 점점. 근데 힘이 쭉 빠져요. 뭔가 이름에 점점점 그 노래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점점 하면 힘이 안 나고 힘이 빠지지만, 아, 내가 지금 힘이 빠지네. 원래 산이 이렇게 가기, 싶, 가기 싫은 계단들이 이렇게 많고 그러면은 살짝 제정신이 아닌 상태로 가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거든요. 괜찮았다. 괜찮았어. 좋았다. 이제 삼천 미터. 아, 아, 콧물. 아, 아. 나이스. 또 갑니다. 여섯 번째인지 일곱 번째인지 모를 다리. 어, 건널 때마다 예쁘, 예뻐요. 예쁘다. 이렇게 막 천이 두선은 없지만 어, 이렇게 한 방향으로 바람을 타는 게 예쁘다. 오색달록, 오색찬란, 알록달록. 사실 여기가 사진 스팟이네요. 참는다 내가.
네하오.
아니라고.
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니하오 is Chinese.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마스테.
नमस्ते.
मेरो नाम तपाईँको नाम के हो?
मेरो नाम नारायण हो।
नारायण हो।
तपाईँको नाम के हो?
मेरो नाम 자영호.
छयङ हो।
Yes.
Sundari, beautiful. Beautiful girl.
Thank you. Thank you so much. <laughs> 여기가 쉼터고 올라가면 야, 사람 진짜 많다. 계속해서 uphill. 갑자기 해가 떴어요. 날씨가 오락가락 미쳤나봐요. 사람들 다 옷 벗고 난리 났어. 진심으로 십오 분째 얘네가 길막 중입니다. 속도가 어쩜 이렇게 똑같냐 우리. 아, 너네 남체바자르까지 같이 갈 거니? 가자! 야! <laughs> 가자 쭉! 한국의 청계산이라는 느낌이 듭니다. 여기, 여기 그 물 올려놓고 파는 사람들도 있고, 아, 여기 아이스크림 파는 사람만 있으면 딱인데. 아, 여기 화장실도 있고. 어, hello again. 아, see you again. Your guide?
Yeah.
Really?
Yeah.
아, freelancer?
Yeah, freelance, yeah.
아, very nice.
Yeah. But you can go you can you can go Google. You can type up my name.
First power.
<laughs> Thank you.
Yeah. <laughs> It's so cool. East German 초콜릿이에요.
No, it's not Eastern, not East Germany.
아, really? Thank you. Thank you so much.
I'm come from East Germany.
Ich glaube, das ist, die kommt gar nicht aus dem Osten.
<laughs>
Der hätte was von Halle.
어디서 만들었는지 찾아본다 지금. <laughs>
Kommt aus der Schweiz oder?
Nein, nein.
Nein.
Halle, nee, Halle Westfalen.
Nee, nee. Halle Westfalen. Oh, West Germany.
아,
Es, es, um, there's a Halle in West Germany and a Halle in Ost Germany.
아, 할레 is East Germany.
In, in Eastern. Yes. Yes.
Halle an der Saale.
음, 수다를 떨고 있습니다.
Halle.
Yeah, yeah, yeah. Yeah,
Unconnect.
You, you are both jetzt uh, on YouTube.
not connect. You speak, speak German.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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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peak uh, Korean language.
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예요?
상칼입니다. 이름이 뭐예요?
저는 자영이에요. 기분 어때요?
자연이에요.
네, 기분 어때요?
장, 정말 재미있어요.
Willst du was essen?
재밌어요? 좋아요?
Yeah, yeah, get.
<laughs> 이피에스 통과했다고 해가지고 가이드 형아가 지금 한국인이라 아직까지 한 번도 지금 연습해본 적이 없대요, 한국어로.
अहिले आएन,
그래갖고 오늘 해봤는데 연결이 안 되네, 인터넷 연결이.
आएको छैन है।
또 체크해요. 아마 마지막일 것 같은데. 여기가 남체입니다.
도착했다. 어. 나마스테. Little Thamel. 깨끗한, 되게 깨끗해요. 야, 이 눈이 돌아가죠. 눈이 돌아가지 이러면. 나마스테. 얘네 봐봐. 나마스테. <laughs> 락 블루스 beer. Wow. 마사지 샵도 있고요. 하긴 남체에는 에이티엠도 있다고 했거든요. 락바도 있고요. Free 와이파이에다가. 이 남체 바자르는 고소 적응을 위해서 하루 쉬어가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 뭐 락 music bar나 에이티엠기, 베이커리, 커피숍에 무료 와이파이, 그리고 이게 쇼핑할 수 있는, 네, 이런 환경이 진짜 잘 갖춰져 있어요. 대단하다. 이런 고산 삼천오백 미터에 와, 한 오백 개의 계단을 넘어서 저기 쿰부 리조트. 이 정도면 날씨가 도와줬어. 감사합니다. 오늘 이틀차 지금 보니까 딱 여섯 시간 걸렸고요. 밥 먹는 시간 포함해가지고 하, 이제 들어가서 쉬고 만약에 샤워를 할 수 있다고 하면 마지막 샤워를 해보려고 해요. 도착했다. 여기는 세면대도 있고 화장실도 괜찮은데 이 정도면? 화장실 이렇게 있고요. 커요. 여기가 제 방 사백이 호인데 이렇게 하루에 오백 루피 오천 원이에요. view도 좋고. 근데 지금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눈이 와가지고 이제 눈이 오기 시작했거든요. 날씨가 너무 흐려가지고 울 수밖에 없어. 이제 와가지고 오늘은 이제 마지막으로 샤워 좀 해야겠다 했는데 샤워가 핫샤워가 오천 원, 오백 루피. 그리고 와이파이 오백 루피. <laughs> 찰지도 돈 내는 것 같아요. 모든 게 돈인 거야. 그러니까 이게 반값이 오천 원이라고 혹해서 오면 안 되는 거지. 왜냐면 와이파이 밥값 따로 있지, 뭐 필요한 거하고 따또빠니 필요한 것, 뭐 뜨거운 물도 저녁에 추우면은 가지고 갈 수 있으니까 기본으로 깔고 가는 돈이 이만 오천 원인 거야. 여기 음식 포함하면은 오만 원 그냥 쓸걸요? 하여튼 방은 좋습니다. 요런, 요런 보돌보돌한 이불이 따뜻하거든요. 여기 같이 이렇게 돈 내면 이백오십씩 내면 좋은데. 가는 길에 쉐어할 친구가 있는지 한번 찾아볼게요. 근데 여자 혼자 온 사람은 못 봤어요.
지금 남체바자르 오후 여섯 시 반 날씨입니다. <laughs> 이게 <laughs> 너무 웃겨 죽겠네. <laughs> 너무 웃겨가지고 밖에 나와봤어요. 아, 어이가 없다는 말을 이럴 때 쓰는 건가? 역시 히말라야의 오후 날씨는 좋지 않구만. 이뻐! 나마스테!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오늘 저녁은 야크 스테이크랑 진저티.
Weil äh, sie hatte, also es war in ihrer Schule getestet
Thank you. 오늘 flex합니다. Flex. 왜냐면 야크 스테이크가 팔천 원이거든요.
ähm, hat sich zum Schluss bei der Stadthalle weil ihr ging aber Zeit hatte, das zu machen und äh, nicht, weil Aber das war doch Weststrom, das konntest du doch gar nicht.
좀 싼 거 같아가지고 한번 먹어보려고 해요. 야크 스테이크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돈가스 같이 생겼어. 돈가스.
Weststrom. West, Weststrom.
아, 질길 것 같은 느낌인데.
Here, the meat is little hard.
응. Hard.
Yeah, not like your in your country, all make soft, but this is we don't cook before, so it's little more hard.
응. 응, 응. 응, 응. 음. It's okay.
But good taste.
Very nice.
Yeah, okay.
음.
भित्र फेरि कुनैले त मासु साह्रो न साह्रो जस्तो लाग्छ नि यिनीहरूले त।
Special menu.
Enjoy your meal, please. Also,
Enjoy me.
Also ich weiß nicht, woran.
아, 고기를 먹는 게 어디야? 팔천 원에.
Not omelette, like
good.
음, good.
Delicious.
Deliciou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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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Enjoy your meal.
Enjoy your meal.
Enjoy.
Total beruhigt sein, wenn ihr Vegetarier habt, die werden euch nie was weggucken. Na, das ist heute Morgen.
음, 야채가 너무 좋아.
Hier Post weg.
생야채.
Dauert die lange?
어.
You pass pass the uh, Chol- Chola Pass, yeah?
종라.
Jongla, you will stay here.
음.
Uh, it is possible to here Jongla to uh, uh, Gorakshep Auk also.
그래.
Look, you can take my video.
Good. Two, two hands. Gather.
Sarangyo for Korean beautiful girl.
Feet. Thank you.
If you uh, go to the uh, Korea, you can connect direct the uh, uh, earning money.
음. 아, very easy run money.
Very easy. Uh, Korea is a little bit, if you work very hard, uh, uh, you can get easily money.
음.
There is there is so many options as like a furniture, carpenter, whatever you like for for co- agriculture.
아. 음. 아, like a company, farm,
Yeah, agriculture. Yeah,
and then food and accommodation too?
yeah.
아, I understand.
And I respect the Korean people. Uh, really.
I respect the Nepal people too.
<laughs> Thank you, thank you.
Really?
Yeah.
물어봤거든요.
음.
네팔 친구들이 왜 한국에 그렇게 가고 싶어 하는지, 다른 잘 사는 나라들도 많으니까. 그렇게 물어봤고, 벌써 지금 동생은 시험에 합격해가지고 한국 갈, 한국행만 기다리고 있고, 까르산도 지금 네, 이피에스 공부하려고 하고 있고, 그래서 궁금해가지고 물어봤는데 좋은 시간이었습니다.